제시하기. 이 녀석 어디에서 대놓고 거짓말하고 있어. 그 뭐냐, 아, 그 사진 있지 않나? 어, 잠깐만, 나, 나 그 사진에 본 거 같은데? 이걸로 되려나? 받아라. 어, 이걸로 되려나? 이 오르골의 디스크 본 적 있으시죠? 이 디스크는 사건이 일어나기까지 해치씨는 늘 가게에 맡겨, 해치씨의 가게에 맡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피고인인 진아씨가 찾으려 했지만 갑자기 그걸 강제로 옆에서 뺏으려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물론 당신입니다, 크로그레이 씨. 이 디스크 약간이지만 혈흔이 남아있습니다. 오르골 디스크의 표면에는 금속제 돌기가 새겨져 있습니다. 디스크를 빼앗으려 했을 때 그 인물의 엄지손가락을 베었지요. 여기에 이렇게 혈흔이 남아있는 이상 그제 손가락엔 당연히 베인 상처가 있을 겁니다. 화, 확실히 크로그레이 씨? 팔에 조사하는 건 거부하셨지만 이번엔 엄지손가락 끝을 보여주겠습니까? 이 피의 흔적과 같은 베인 상처가 있을 겁니다. 그래, 나를 얕본 너의 그 아니란 생각 후회하도록 해라. 즉, 인정하시는 거군요. 그 손가락 끝에 디스크를 빼앗을 때 상처가 남아있었다는 걸. 어? 무슨 말입니까? 애초에 네 것이라니. 웃기지 마. 그거 어, 매군대 건데. 보아하니 이건 이자와 사건의 관계에 나타내는 증거로군. 이 디스크에 대해 다시 한 번 더 증언을 부탁드리지. 뭐야, 그럼 너 뭐 코제니 매군달에 뭐 사촌이라도 된다는 거야?
하, 침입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 메달군이라는 건 설마 지금으로부터 이 개월 전에 무죄 판결을 받은 직후 비명 행사한 그... 뭐 뭐라고요? 그렇다면 미스터 크로그레이, 당신은 메달군과 아는 사이라는 겁니까? 정숙이 설마 여기서 또다시 매군달의 이름을 들게 될 줄 몰랐습니다. 진아씨에 의하면 이건 지금부터 이 개월 전에 매군달의 명령에 따라 해치씨의 가게에 저당 잡혔어. 즉 저 녀석의 증언은 거짓말이라는 거다. 그래, 유품을 빼앗기 위해 전당포에 나타났다. 일단 내가 지금 가장 거슬리는 건 맨 마지막 했던 말이거든. 음, 이유는 하나도 없었다는 거.
잠깐!
가장 거슬리는 말이야. 어, 그 유기물 중에 값어치 있는 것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경찰의 감정사를 파견해 조사해봤지만 그 전당포에 전시되어 있는 건 모두 잡동사니뿐이었다. 그렇다면 역시 그 가게, 그 가게에 나타난 이유는 매군달 씨가 남긴 유품을 손에 얻는 것이었군요. 침입할 이유가 없다고? 말이, 아, 이거 좀 이상한데? 어. 매군달의 유품은 해치씨의 가게엔 더는 없었다. 정말로 그랬던 걸까? 아니야, 하나 더 있잖아. 그 작은 상자였나 뭐였나. 그래, 던져두도록 하자. 매군달은 코트 주머니에 디스크를 넣고 전당포에 맡겼어. 그리고 옴니버스 살인사건 때 체포당하기 전에 매군달은 그 보관증을 진아씨에게 맡겼고, 오, 크릭스 형사가 가져갔지.
뭔가 거기엔 사정이 있을지도 모르겠다. 그래, 일단 크로그레이의 비밀부터 일단 밝혀주자. 제시하기. 작은 상자 받아라. 이 디스크는 메군다 씨의 지시로 전당포에 맡겨졌습니다. 그 당신은 전당물을 손에 얻으려고 했고, 하지만 그 디스크는 형사가 가져가 버렸다. 그날 밤 다시 한번 더 전당포에 침입할 이유 같은 거 없다. 그게 그렇지 않았던 겁니다. 뭐라고? 메군다 씨에게는 또 하나 전당포에 뭔가 맡겼습니다. 또 한 장의 보관증. 이것이 그 증거입니다. 그래, 어때? 딱 들켜버렸지. 맹군다 씨는 그 전당포에 두 개의 물품을 맡겨놨습니다. 당신은 그 두 번째 물품을 훔치기 위해 그 전당포에 침입했던 거고요. 이 두 명의 동료와 함께. 으흠, 두 번째 보관증입니까? 물품은 작은 상자로밖에 쓰여지지 않습니다. 참으로 막연하군요. 가능성 있습니다. 그, 그러고 보니 그, 그건 또 맞네. 으흠, 확실히 그건 그 말대로입니다. 오, 작은 상자가 필요했다. 재판장 슬슬 확실하게 하도록 하지. 무슨 말입니까, 반직스경? 변측에는 유감스럽지만 사실은 분명하다. 사건 당일 밤 피해자는 전당포에 작은 상자 같은 건 도둑맞지 않았다. 그걸 입증할 근거가 있다. 예? 그렉스 형사, 사진을 제출하게. 사진?
아, 그러게 메인 홀 걸 안 보여줄 거야 여태까지. 어, 테이블 쪽만 보여주고 메인 홀 걸 안 보여줬잖아 여태까지. 어, 점주 해치가 사서 방문한 손님을 파악할 위치에 있는 사진기야. 유실물을 전시하는 책장을 파악할 위치에 있는 사진기다. 이 보관증에 의하면 매곤달의 작은 상자가 유실물이 된 건 사건이 일어나기 이틀 전 사월 십삼일 아홉 시입니다. 유실물이 된 시점에 작은 상자는 유실물 선반에 전시될 겁니다. 그리고 사진이, 아니, 사건이 일어나기 두 시간 전 열한 시에 사진이 이쪽입니다. 이건 꽤 선반이 유실물로 꽉 차있군요. 그리고 또 한 장. 이것이 사건의 이후 오전 두 시에 찍힌 사진입니다. 오호, 그럼 그 두 장의 사진 검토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늘어나봐도 정말 확실치가 않군요. 그러게, 뭔가 달라진 부분이 있나? 오, 눈이 침침해졌습니다. 피해자가 살해당했을 때 가게에 도둑맞은 건 없는지 스코틀랜드 야드로서 그 가능성을 염-, 검토해뒀습니다. 그럼 이 두 장의 사진에도 제대로 조사한 겁니까? 예. 두 장의 사진에 찍혀있는 모든 유지물의 수도 세어본 결과 완전히 동일하다. 그것이 야드의 결론입니다. 흐흠. 즉 그날 밤 전당포에서는 아무것도 도둑맞지 않았다. 이 일본의 주장은 그저 트집에 불과하다. 젠장 아까웠어. 여기서 저 녀석이 유품을 훔쳤다라고 입증할 수 있었으면 녀석을 몰아붙일 수 있었는데. 왜? 어. 똑같지 않아? 나 방금 전에 내가 일부러 재판장 말할 때 안 말하고 있었던 게 전부 다 똑같아 보여서 말 안 했는데? 그럼 변호사요, 마지막으로 확인하겠습니다. 사건 당일 밤 산장의 전당포에선 도둑 맞은 것은 없었다. 그 사실을 인정하십니까? 어디에도 이상은 없는 건가?
잠깐만, 이럴 때야말로 그, 그 증거품을 사용해보자. 그 전에 한 가지 시험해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시험을 하다니. 그걸 위해 어떤 증거품을 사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잘 모르겠습니다만 주제의 사진 이상을 확인하기 위해 사용할 증거품이란 바로 이거지. 어, 스코프. 괜히 준 게 아닐 거야 이걸. 이걸 마지막으로 한번 사용해서 주장의 사진 입체적으로 보고 싶습니다. 아니, 알아주긴 뭘 알아줘. 아, 역시 나오셨나. 그래, 다시 한번 더 봐보자. 뭐 다른 부분이 있어? 내가 못 찾는 건가 그냥? 어? 저 달라? 혹시나 저, 저거 달랐어? 저기 어? 오, 명백하게 이상이 있습니다. 몰라, 도구의 힘을 빌렸다. 그럼 변호인에게 지적을 명합니다. 이 사진에서 명백히 이상한 부분을 요거요. 받아라. 확실히 두 장의 사진은 거의 동일합니다. 하지만 단 한 곳만 다른 부분이 있었습니다. 뭐 뭐라고? 아, 진짜 다르네. 미묘하게 달랐네. 아, 나 저, 어, 달랐구나, 저게. 어, 이 작은 상자. 오직 한 개만이 떠오르는 게 보입니다. 어, 확실히 떠, 떠오릅니다. 재판장님, 제발. 추하다. 즉, 결론은 하나. 그날 밤 매군날 씨의 작은 상자가 도둑맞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누군가 상자에 손을 대고 원래 살짝 원래대로 돌려놓은 겁니다. 그, 그렇다면 매군달 씨가 저당 잡힌 작은 상자라는 건 이 떠오른 작은 상자인 게 틀림없습니다.
일리 있어.
실시하군. 그게 어찌다는 거나.
움직였다고 해서 도둑 맞았다고 하는 건 아니다. 사건 당일 밤 상황은 전혀 바뀌지 않았다고. 그, 그, 그건 그렇습니다만 확실히 매군달이 유품 도, 도둑받지 않았어. 아주 조금 움직였을 뿐. 역시 상황은 바뀌지 않은 건가? 아니, 크게 변했다. 사건의 상황은 크게 바뀌지 않았습니까? 무슨 말이지? 문제는 그게 작은 상자였다는 겁니다. 즉, 안에는 뭔가 들어있을 수도 있겠죠. 뭐라고? 이 사진에 찍힌 상자를 지금 당장 조사해주세요. 지금도 해치씨의 가게 선반에 있을 겁니다. 그럴 필요 없다. 이 개월 전에 죽은 자의 상자 따위 사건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을 거라고. 반직스경, 이는 각하합니다. 경비원 지금 바로 사건 현장에 가도록. 문제의 그 작은 상자를 회수해서 확인하는 겁니다. 이거 아주 낭만 있게 흘러가는구만, 상황이. 아마도 삼십 분 이내로 보고가 들어올 겁니다. 증거품이 도착할 때까지 심리는 일단 중단하도록 할까요? 설마 이 정도로 하찮은 촌극에 어울릴 줄. 뭐라고요? 이건 일본의 특기인 눈속임에 지나치지 않는다. 무슨 말입니까? 거기 유학생은 처음부터 멋대로 이렇게 결론을 내린 것이다. 즉, 이 증인이 전당물을 빼앗으려 했다고. 하지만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빼앗을 정도의 가치 따윈 없다. 어? 지금으로부터 이 개월 전 메곤다 씨는 재판 직후 목숨을 잃고 말았지. 하지만 그 판결은 무죄였다. 즉 완전히 입증된 거였다. 메곤다 씨는 죄가 없는 선량한 시민이었다는 사실이. 그걸 입증한 건 기공 자신 아닌가, 유학생이요? 야, 애매해지네.
흠, 확실히 검찰 측 어, 주장은 앞뒤가 맞는 듯합니다. 표층은 그것을 명확히 입증해라. 선량한 시민이 맡긴 전당물에 얼마나 의미가 있는지. 어떻습니까, 변호인이요? 그대는 제시할 수 있겠습니까? 디스크나 상자가 이번 사건에 관련돼 있다는 근거를. 그, 그, 그건... 그래. 물론 우리는 그거 잘 알고 있지. 메군데 씨의 정체도, 그리고 저 디스크에 대해서도. 하지만 지금 여기서 그 사정을 밝혀버리면 우리는 인정하게 되는 거야. 이 개월 전에 무죄는 피고인 측이 부정방법으로 따낸 옳지 못한 판결이었다는 걸. 그리고 법정에서 진아 씨가 위증했던 것도 인정해보려. 설마 반직수경은 전부 꿰뚫어보고 그런 말 하는 거야? 좋은 기회? 그래, 진실을 언젠가 밝혀준다. 매군달이 해치씨의 가게에 맡긴 물건에 어떤 의미가 있는가? 그걸 증언할 수 있는 건 진아씨밖에 없어. 하지만 그 증언은 우리에게 있어서 치명적으로 불리하게 적용될지도 몰라. 진아씨의 증언 어떻게 해야 할까? 요구해야지 뭐. 별 수 있나. 진실을 밝혀내줘야 한다면서. 재판장님, 한 가지 제안이 있습니다. 뭡니까, 변호사요? 메군다 씨의 작은 상자가 법정에 도착하기 전에 피고인 진아 레스트레이드의 증언을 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피, 피고인 말입니까? 목적은 메군다 씨가 전당포에 맡긴 몇 가지의 전당물에 대해 진아 레이스트는 아니 레스트레이드는 어, 어떤 사정을 알고 있습니다. 그걸 듣는다면 분명히 모두가 알 수 있을 겁니다. 이 증거품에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것을. 오, 그건 굉장히 흥미롭군. 피고인은 이해하고 있는 건가? 그 증언이 피고인과 기공에 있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네. 음, 반직스경, 지금 발언은 무슨 뜻입니까? 검찰 측은 변호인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싶다. 잠깐 증인의 신문을 중단하고 피고인의 증언을 요구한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피고인의 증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증인은 대기실로 돌아가 대기하도록. 기다리게, 증인이여. 피고인은 그대로 증언대에 남아 증언을 듣는 게 좋겠지. 진아씨의 증언. 자기야, 부디 날 믿어줘야 해. 메군다 씨가 해치씨의 유, 어, 해치씨의 전당포에 맡긴 유품은 일 개월 전에 일어난 사건과 깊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그 소녀는 법정에서 증언에 섰었죠. 피고인은 메군다 씨의 무죄를 입증하는 증언을 했습니다. 일 개월 전에 그 사건, 꽤 흥미로운 상황이군. 그 심리와 관련된 자들이 이렇게 또다시 법정에 만나게 될 줄. 이것 또한 무언가의 운명일지도 모르겠군, 일본인이요. 지금부터 이 개월 전 한 겨울을 달린 옴니버스에서 벽돌장인이 죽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마차 안에 피해자 이외에 메군다 씨밖에 없었죠. 당연히 메군다 씨의 범행으로 여겨, 범행으로 여겨졌습니다만 심리가 계속되는 동안 새로운 가능성이 떠올랐습니다. 범행은 옴니버스의 옥상석에서 일어났고 그 시체는 천장을 통해 마차 안으로 떨어졌다. 그걸 뒷받침하는 증언을 한 게 지나 레스트레이드였습니다. 지나 씨는 그때 마차 안에 숨어 있었다. 마차의 손님을 노리고 소매치기 일하기 위해. 그리고 무죄 판결을 받은 메군다 씨는 재판 직후 이 대법정에서 의문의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 뒤로 이 개월이 지났지만 사건은 지금도 해결되지 않았다. 옴니버스의 살인사건도 그 의문의 화전도. 하지만 그 재판에선 피고인의 디스크도 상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진아씨? 말해주지 않겠습니까 지금? 여기서? 이 개월 전 그 사건의 사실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에? 에? 하지만 어제 구치소에서 우리들에게 우리에게 말해주셨죠. 부탁입니다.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이 개월 전의 재판? 그대가 만약 무언가를 고의로 숨겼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우리는 그대들에게 위증죄를 묻게 되겠지. 그리고 그대의 증인으로서 신뢰도 잃게 될 것이다. 뭐 물론 애초에 이럴 정도의 신용이 있었다고 생각하지도 않지만. 그래, 제발 헛소리하지 말고. 너가 개트롤하면은 좀 난감해질 것 같다, 어, 같다고. 트롤링 하지마. 치나씨, 아무래도 변호 측은 자기 스스로 전부 부술 각오를 한 것 같군. 대체 무슨 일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매군다 씨의 유품과 이 개월 전의 사건, 거기엔 아무래도 비밀이 있는 것 같군요. 그럼 증인에게 증언을 요구합니다. 이 개월 전 사건 그때 말하지 않았던 사실에 대해. 그래, 지금 이 법정에서 모든 게 밝혀진다. 반직스 검사가 말한 대로 나도 변호사로서 각오를 다져야 해.